이게 마음먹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힘들게 돈을 벌고 들어오는 이 내 남편 있잖아요. 내 남편에 대해서 좀 배려도 해줘야 되고 또 들어오는 남편은 힘들게 또 육아에 매진한 우리 아내에 대해서 또 배려를 해줘야 됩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를 해줘야 돼요. 서로가 서로에게 오늘 많이 힘들었지. 고마워. 오늘 덕분에 내가 또 하루를 살아간다. 서로 똑같이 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사실 맞잖아요. 육아를 해줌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 편하게 밖에서 돈을 버는 거고 내 남편이 또 밖에서 돈을 잘 벌어주는 그 역할에 정말 충실히 하고 있으니 내가 마음 편하게 육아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쌍방으로 박자가 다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때요? 서로 고마운 거 맞잖아요. 근데 이게 고맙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들어오면 들어오는데 짜증내고 들어오면서 이, 이 방안 풍경을 보고 또 기분 나빠서 막 지저분하다고 잔소리하게 되고 이게 배려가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는 정말 들어오시면서 활짝 빵긋 웃어주시고 또 집에 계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또 활짝 반짝 빵긋 웃으면서 오늘 고생했다고 어깨라도 두들겨주고 엉덩이라도 두들겨주고 이렇게 안아주면서 그렇게 하루를 다시 저녁 하루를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늦은 건 없어요. 지금 당장 오늘 이 시간부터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서로의 이 정말 사랑